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33 정석을 배웠었죠, 저희가. 네, 33 정석에 이어서 두 번째 정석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배운 정석은 이렇게 젖혀서 두는 정석, 늘었을 때 이제 한 칸 뛰는 정석, 미는 정석을 배웠었어요. 오늘은 일단 흑이 나래자 하는 정석도 좀 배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래자 했을 때 백은 첫 번째로 손을 빼고 바둑을 둘 수가 있고요. 손을 뺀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요, 주변 배석이 어떻게 해서든 많은 변화도로 인해서 변하죠. 네, 변할 때마다 내가 어느 쪽으로 둘 것인가 선택을 여지를 남겨놓는 거예요. 자, 이수부터 해볼까요? 이수 같은 경우에는요, 붙였을 때 흑이 늘어두는 게 보통입니다. 네, 물론 이렇게 두면 저번에 배운 영상과 같이 환원이 되는 모양이고요. 이렇게 젖히는 거는 백이 끊기만 하더라도요, 불만이 없어 보입니다. 일단 이쪽으로 있는 것은 네, 이렇게 됐을 때 원래는 흑이 여기를 따먹었었죠. 따먹었었는데 이어있는 모양이라 흑이 불만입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젖히고 안쪽으로 먹는 것도 좋지 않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젖히는 수는 두지 않고요, 네, 늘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후속수단으로는요, 백이 나중에 젖히는 수가 있어요. 젖히면 흑도 막아야겠죠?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주변 배석에서 만약에 백이 우변집을 완벽하게 짓는 입장이나 아니면 우변에 흑이 들어왔는데 흑을 공격하는 입장에서요, 호구 치는 수와 이렇게 이어서 두는 수로 이쪽을 선수하는 자리가 있어요. 만약에 흑이 나 잡힐 것 같아 하고 여기 딱 뒀습니다. 만약에 우변을. 그럼 젖혔을 때 이 흑 귀가 다 잡히게 돼요. 이렇게 두면 젖혀서 잡혔죠. 한 칸 띄어도 막아서 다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수는 안 됩니다. 네, 있는 수는 그냥 잡혔죠? 네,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것도. 네. 그래서 흑이 보통은 젖혀 있게 되면 이렇게 지켜두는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기보를 많이 보시면 아, 이래서 이렇게 뒀구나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간단한 정석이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먹는 정석도 있겠죠. 먹게 되면 백은 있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흑도 네, 이렇게 따면 네, 백이 이렇게 벌려서 둘만 하겠죠. 이것도. 네. 그리고 흑이 굳이 따지 않고 이런 식으로 도 가고 어차피 귀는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도가는 것도 있겠죠. 근데 이것도 역시 호각입니다. 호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흑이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백이 이쪽으로 젖히는 수도 있겠네요. 예, 이쪽으로 젖히게 되면 흑이 귀를 막을 때 붙여가지고 이거 역시 먹으면 뚫어서요. 네, 이렇게 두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온다면 네, 역시 막아서 이렇게 두어갈 수가 있겠고요. 네, 취향 차이입니다. 네, 어디까지나 취향 차이고요. 이렇게 먹는 수가 많죠? 그럼 저희가 어제 배웠던, 네, 저번 영상에서 배웠던 기본 정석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둘만 하겠죠? 이 역시. 이 모양에서 흑이 이쪽으로 끊는 수도 요즘 많아요. 그래서 뭐 바둑이라는 게 사실 정답은 없고요. 여러 가지로 도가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끊어서 또 도가는 게 있겠죠. 네. 축이 불리하다면 이런 식으로 받아두고요. 축이 유리하다면 잡아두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비슷한 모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귀의 정석은요. 그래서 헷갈려요, 더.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하면 바둑을 둘 때 내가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내가 이제 변화를 해서 본인께서 둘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 붙이는 정석과 젖히는 정석은 일단은 그나마 간단합니다. 오늘 배울 정석은 일단은 첫 번째, 이 간단한 정석을 진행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백이 이렇게 뒀을 때가 있겠죠. 이거는 어떤 수냐면요. 결과적으로 백이 이런 식으로 뒀을 때 흑이 이렇게 뛰어서 방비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난 이게 싫다 라고 느끼는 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치받으면 뭐 무조건 늘겠다는 거죠. 그죠? 늘고 싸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붙여가고요. 이 정석을 오늘 살짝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걸 잇는 거는 백이 너무 두텁죠. 흑도 무조건 찔러가야 됩니다. 기세로. 찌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데 젖혀 있는 거는 지켜서 백이 너무 좋죠. 이거는. 네, 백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끊는 정석으로 오늘 좀 해볼게요. 끊는 거는요. 백이 일단은 이 두 점을 살리려고 이렇게 두는 건 안 돼요. 흑이 이렇게 나가고만 있어도요. 중앙에 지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네 점이 잡히게 돼요. 네 점이 잡히거나 중앙이 한 점이 축으로 잡히거나. 그죠? 이게 돼 있다고 보면 그냥 간단하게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밀어가는 수는 안 되고요. 백은 예, 입구 짜는 수가 있어요. 입구 짜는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정석이 굉장히 많아요. 네, 상당히 많습니다. 흑이 일단 이 끄는 한 점을 살려야겠죠? 여기서 뭐 백이 역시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건 안 됩니다. 끊겨서. 백은 밀어가는 수밖에 없는데요. 정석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뭐 일단은 흑은 젖혀가겠죠. 그리고 백도 역시 이 축머리 때문에 젖혀가야 되는데요. 네, 정말 많아요, 정석들이. 일단 호구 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구 치게 되면 백 입장에서는 일단 여기 단수한대 쳐야겠죠? 네, 단수한대 치고요. 일단 귀를 호구로 하나 칩니다. 여기서 흑이 이쪽을 막는 수는 안 돼요. 일단 여기가 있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하나 이어둡니다. 그럼 여기 약점이 있죠. 끊는 약점 때문에 백도 지켜둬야 되는데요. 일단 귀를 막습니다. 막게 되면 백은 일단 귀를 하나 젖혀야겠죠? 수를 늘리기 위해서 젖히고요. 흑도 이어둡니다. 여기서 백이 붙이는 것까지는 정말 필연의 수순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상당히 많았는데요. 여기서 흑이 이쪽을 끝난 겁니다. 네, 이렇게 끊어가야 되는데요. 만약에 그냥 호구 치면요. 백이 이 귀를 버리고 이 세력작전을 도모할 수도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만약에 이걸 두면 이렇게 두고요. 네, 이 모양만 보시면 빅입니다. 네, 빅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서 백이 물론 흑이 이렇게 되면 똑같아지는데요. 백이 여기서 그냥 호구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뭔가 도갈 수가 있어요. 그럼 흑 입장에서는 네, 이쪽으로 두면 잡았겠죠? 잡긴 잡았습니다. 근데 아까 같은 형태를 해두고요. 백이 이런 식으로 왔을 때 흑이 나가는 자세가 잘 나오지 않아요. 입구자밖에 없는데요. 이거는 백이 잡혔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뭔가 막아가는 형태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두면 흑 입장에서 이걸 잡더라도요. 한 수 차이로 잡더라도 네, 모양이 다 막혔기 때문에 위험하죠. 바둑이. 주변 배석이 어떻게 될지 몰라도요. 그래도 흑은 여기서 호구 치는 게 아니라 일단 끊어야죠. 네. 끊어가게 되면 백도 여기 늘겠죠? 네. 늘면 그때 호구를 치는 겁니다. 그럼 아까 같은 모양이 안 나오죠? 네. 호구 치면 치중을 가고요. 네. 이런 식으로 도가게 되면 비계 형태가 나고요. 그리고 이쪽을 밀어가게 됩니다. 밀어가고요. 밀어가고 네, 이렇게 잡아두는 것까지. 네, 이거는 호각입니다. 네, 충분히 서로 두어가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쪽에 흑돌이 있으면 흑도 나쁘지 않겠죠. 근데 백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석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끊었을 때 백이 이렇게 반발하는 수가 있어요. 붙여가지고요. 네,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 흑이 이렇게 빠져두면요. 만약에 빠지잖아요. 이렇게 반발을 하면요. 이거는 한 수 차이로 잡혀요. 네, 이거는 한 수 차이로 네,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하고요. 젖혀서 흑이 손을 빼고 이런 식으로 둬서 두는 바둑이 있는데요. 이거 역시도 호각입니다. 근데 백이 그래도 약간 좋아 보여요. 네, 약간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뒷맛이 남아있죠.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수도 상당히 유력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렇게 느는 것보다, 늘어서 이렇게 빅 형태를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붙여서 두는 것도 유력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석을 여기까지 배워봤는데요. 아직 이 정석은 끝난 게 아닙니다. 더 있어요. 근데 이 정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어서 이어서 계속해서 네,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굉장히 긴 영상이기 때문에 네, 구독자님들도 이거를 하나 외우고 또 하나 외우고 하셔야지 여러 개를 한 번에 딱 제가 제시를 하면요. 한 번에 공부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이렇게 두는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간단한 정석이에요. 네, 네, 이렇게 이게 계속 두다 보면 외워져요. 또 네, 네, 이런 식으로 두고요. 여기서 그냥 호구 치면 안 된다는 점, 호구 치면 이렇게 다르게 둬서 여기를 막아갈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끊었을 때 늘고 호구 치고 여기를 빅 형태로 만드는 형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붙여서 두는 형태가 있다 까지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형태의 정석이 있거든요. 그 정석까지 한번 네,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석은 정말 어렵고요. 수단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가 좋으셨다고 느끼셨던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